가자, 가자. 아니야, 일로 가자, 상훈아, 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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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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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와, 눈이 오늘은 막 순식간에 쌓여온다, 상훈아, 그치? 뭔 일이래? 으, 어떡하면 좋아. 와, 어머, 눈이 금방, 우, 손 시려, 손 시려, 손 시려. 엄매 손 시려. 여기는 아무도 안 지나갔나? 엄매 손 시려, 엄매 손 시려. 와, 손 시려, 손 시려, 손 시려. 손 시려, 손 시려, 손 시려. 다다다다다다다. 오. 아이고, 눈이 막 눈에 들어가. 얘들을 밥을 또 어떻게 한다니. 음, 다 얼어버리게 생겼네. 이 추운 날 짱구는 나가가지고, 응? 안 들어왔던데, 아직. 어쩌면 좋아. 여기는 막 비가 오고 저쪽은 눈이 오고 야단이야. 장군아, 여기 잠깐만 기다려봐. 어떡하지? 여기 잠깐만 기다려. 장군이 잠깐만 기다려봐. 장군아, 잠깐만 기다려. 장군이 알았지? 잠깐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어, 꽁꽁 얼었어. 어떻게. 어, 오늘은 여기 밥 주면 안 되겠는데. 비는 안 들어가는데 눈은 들어가는구나. 이게 어떻게 된 사건인지. 오늘은 여기를 주면 안 되겠어. 여기는 그냥 포기하고 내일 아침에 일찍 와야 돼. 어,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아, 장군아, 잠깐 기다려. 같이 가, 같이 가, 이놈아. 같이 가. 아이, 장군이 막 눈 오는데 엄마를 내팽개치고 막 혼자 가면 어떡해, 이놈아. 아, 추워, 손 시려.
엄마 너무 손 시려워. 장군이 엄마 너무 손 시려워. 장군이 엄마 너무 손 시려워. 아. 음. 아, 여기 지나가면 늘 아이들 밥 주던 곳. 여기가, 여기 돌 위에, 여기 돌 위에, 저기 나무 밑에 아이들이 엄청 많이 있었는데 다 어디로 갔는지 늘 생각난다. 아유, 우리 강인이는 이렇게 추운데 살아는 있을라나. 장군아, 강인이는 살아는 있을까나. 강인이같이 생긴 애들만 보면 부르고 쫓아가봐도 아니고. 강인이 너무 보고 싶어. 장군아, 강인이 장군이랑도 되게 친했잖아, 그지? 강인이 보고 싶어. 아, 어떡해. 강인이 어디로 갔을까? 아, 살아있으면 좋겠다, 우리 강인이. 아. 와, 눈이 순식간에 이렇게 쌓여버려. 어, 세상에, 이렇게 잠깐 나와도 손 시려운데 이렇게 추울 때 이 아이들은 어디서 잘까? 아, 장군아, 그지? 눈이 오면 애들이 다 어디서 잘까? 어디로 갈까? 짱구는 이 추운데 어디 갔을까? 응? 어디로 가서 안 들어오는지 알 수가 있나? 아, 짱구 새끼. 말썽꾸러기, 그지?
아이고. <laughs> 우, 바람도 엄청 불어. 못 살아. 눈이 막 날려. 아, 여기는 불이 좀 없어가지고 캄캄해. 그래도 장군이가 있으니까 엄마는 안 무서워. 장군이가 말려줄 거지. 아, 난리네. 장군아. 어, 추워. 장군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빨리 아가야한테 갔다가 가야지. 아가야 맘마 먹은데 빨리 가보자. 응? 장군이 추운데 또 거기 꼭 갈 거야? 응? 그럼 장군이 거기 잠깐 있어. 엄마가 빨리 갔다 올게. 알았지? 아이고, 미안해. 장군이 잠깐 거기 멀리 가면 안 돼. 아, 음. 장군아, 멀리 가면 안 된다. <laughs> 음, 이쪽에 눈이 어떻게 얼마나 녹았나? 여긴 녹았어. 이쪽엔 녹았는데. 어? 오늘은 밥을 근데 많이 먹었네? 건드릴까? 응. 아자자자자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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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리 가려줘 가야지. 너무 추워. 근데 얘들은 얼마나 추울까? 어? 이게 눈이야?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여. 어, 눈이다. 아, 오늘은 추우니까 얼어버릴까봐 그냥 캔 안 주고 트리, 트리들 좀 올려놓고. 어, 근데 이게 와서 먹으려나? 내일 아침 되면 얼어버릴 것 같아. 아침에 시장 가면서 한번 들리면 되는데 그때까지 물이 얼어버릴 것 같아. 그리고 애들이 추워서 나와서 먹을 것 같지도 않아. 어떡하지? 장군아! 장군아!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갔다. 장군아! 어, 냄새가 나지.
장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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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놈 새끼. 엄마 깜짝 놀랐잖아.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엄마 깜짝 놀랐어. 같이 가, 같이 가, 이놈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장건아. 아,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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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머, 엄마 손수를 자꾸 놓쳐진다, 그지? 미안해요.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장훈아, 춥다. 오늘 하루만 봐줘라, 엄마를. 빨리 가자, 응? 장훈이 볼 일은 다 봤잖아, 그지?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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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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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렇게 추워서 얘들 어떡하지? 근데 도대체 나는 얘들이 어디서 잠을 자는지 알 수가 없어요. 집을 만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가여워요. 삽시간에 눈이 이렇게나 많이 와버린다, 장군아. 아, 당신아, 당신아. 아, 아, 건너편에 어제 또 강인이 같은 애가 보여가지고 강인이 아닌 것 같아. 아, 이 추운데 우리 강인이 살아는 있을까나. 애들은 다 살아있을까. 걱정이야. 이 추운데 어딘가에 꼭 살아있으면 좋겠어. 이쪽은 좀 녹았다. 장훈아, 또 테이프 다리 달라붙는데. 응? 장훈이 그거 밟으면 또 테이프 달라붙는다, 장훈아. 뭐야? 어떻게 된 게? 여기는 다 녹았지. 여기는 또 눈이 이렇게 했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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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여기는 또 눈이 이렇게 엄청 쌓이고 알 수가 없네. 눈이, 눈이 순식간에 어마무시하게 와버렸다. 이 눈길에 뭔 얼음도 있대. 어, 장훈아, 빨리 가고 싶어. 음.
까꿍. 맘마 먹으러 왔어. 맘마 먹고 있었어? 누가 자꾸 맘마를 먹고 가는데 누가 먹은지를 모르겠잖아. 오랜만에 보는 거야, 그지? 음, 다른 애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지? 고등어 양이도 있었고, 노란색 고양이도 있었고, 어, 또 어떤 색깔이 있었는데, 어? 오, 바람도 있어? 음, 이 추운데 여기 먹으러 왔을까? 응, 이거 가볼까? 아이고, 조금 먹고는 갔는데, 이 눈길에 막 추워가지고 안 왔나 보네, 지금. 세상에. 여기 와서 좀 따뜻한 게 있으면 좋을 건데, 그래도.